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TV조선 계약 이후 이찬원 바로 신프로그램 발탁 데이트 예능쇼 이찬원이 직접 콘셉 창조 참여 처음 제작 역할 담당 새로운 예능 바람 이찬원의 놀라운 도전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십일 일 이찬원과 미스터트롯 탑육은 TV조선과 일 년 육 개월 계약 만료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되었다. TV조선 떠난 후 팬들이 이찬원 향후에 대해 걱정하다. 팬들을 안심하게 해서 이찬원 측이 급분 소식을 노출했다. 이찬원은 곧 신프로그램을 나타날 것이다. 데이트 콘셉트 가진 예능쇼다. 이 예능쇼는 이찬원이 콘셉 창조 참여하고 제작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찬원이 새 역할 도전하고 있다. 이찬원은 피디로 알려질 것이다. 팬들은 엄청 기대하고 있나 보네요. 가수 이찬원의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이 오는 십삼 일 월 출시된다. 관계자에 따르면 보통 시즌 그리팅은 연말에 공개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린 점을 감안해 소속사에서 올해는 조금 일찍 공개하기로 결정한 것 같다고 밝혔다. 이번 시즌 그리팅의 컨셉은 첫 데이트 로그 First Date Log로 이찬원이 팬들과 첫 데이트하는 날의 모습을 시간대별로 담았다. 아침에 눈을 뜬 순간부터 저녁에 잠들기 전까지 이찬원의 다양한 매력을 표현했으며 특히 컨셉이 데이트인 만큼 소위 남친짤로 불리는 팬심 공략 사진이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찬원 십삼 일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 첫 만남. 가수 이찬원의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팅은 구월 십삼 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탑스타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톱스타몰 닷넷에서 한정 수량으로 독점 판매된다. 구성품은 하드커버에 백 페이지 화보집을 포함해 캘린더, 다이어리, 포토카드, 웰더마 스페셜 에디션 미스트 등 총 십 종이다. 가수 이찬원의 편의점의 열기가 뜨겁다. 지난 십일 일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중심 칠백삼십팔 회에서 공개한 동영상 조회수 티오피 쓰리 중 이찬원의 편의점이 일 위를 차지했다. 이는 지난 구월 사일 방송된 칠백삼십칠 회 영상을 기준으로 산정한 것으로 이찬원의 편의점 영상은 총 조회수 약 육만 사천 회를 돌파했다. 이찬원은 지난주 방영된 칠백삼십칠 회에서도 칠백삼십육 회 출연 영상으로 동영상 조회수 일 위를 차지한 바 있다. 이로써 이찬원은 지난주에 이어 쇼 중심 동영상 조회수 이 주 연속 일 위를 수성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이찬원은 지난 사 일 방송에서 올화이트 룩으로 등장해 아이돌 급 미모로 무대를 소화했다. 그는 연신 살랑살랑 몸을 흔들며 따뜻한 미소를 지어 편의점처럼 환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카메라와 여유롭게 눈을 맞추고 손짓과 윙크 등을 통해 팬 서비스를 하는 모습에선 무대를 즐기는 모습도 엿보였다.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은 경쾌한 리듬과 브라스, 군더더기 없는 백그라운드 보컬의 조화가 인상적인 정통 트로트 곡이다. 하지만 삼각김밥, 라면 하나, 퇴근길이 고되구나 등 평범한 일상을 담은 노랫말은 현대인의 인생사를 유쾌하게 전달하며 젊은 세대의 공감대도 자아낸다. 당시 무대에서는 가사에 맞춰 삼각김밥, 라면, 편의점이 뒷배경에 등장해 다채로운 볼거리를 더하기도 했다. 이찬원이 전하는 청량하고 따뜻한 위로와 힐링의 메시지, 편의점. 그 따뜻한 매력이 세대를 초월해 환하게 번져가고 있다. 한편 엠비씨 쇼 음악중심은 매주 토요일 오후 세 시 십오 분 방송된다.